제가 이제 객관적으로 해야 되잖아요.
네네.
저 웬만하면 이제 제보하시는 분들 편에 서서 많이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네.
제가 다 확인을 했어요. 본인이 보낸 성능지가 허위 성능이에요.
왜요?
그렇게 안 떠요. 더, 더 사고 훨씬 많아요, 진짜로.
그러면 저한테 차 판 사람이 저한테 이걸 갖다는 거예요?
그건 거기 가서 거기 가서 따지시고요. 그거는 차 판 사람한테 얘기해야 되고, 제가 성능지를 받았는데 본인 이제 보낸 건 본네트 교환 하나 트렁크 판금 하나잖아요. 양횡대까지 다 나갔어요. 서포트랑.
저희 안녕첫차에서는 차량 구매 후 문제 발생 시 대표인 제가 직접 해결합니다. 구입 후 에이에스가 걱정되신다고요? 육 개월 오천 킬로미터 보증. 멀어서 오시기 불편하시다고요? 탁송 서비스를 집에서 받아보세요. 생방송 투데이 중고차 신고수, 히든아이, 시사직격, 출발 모닝 와이드, 전국에서 가장 안전하고 최고의 검수를 하는 안녕첫차에서 만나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저희 안녕첫차인데요. 이게 내용이 너무 그 다 잘려가지고 <laughs> 차를 팔게 된 경위가 뭐 얘네랑 연결된 내용은 알아야 될 것 같고,
어, 어려
연결된 내용이요?
처음에 어떻게 이 업체를 알게 됐는지
아, 네네네네.
이런 것들이 다 빠져 있어가지고
네.
머리가 지금 터질 것 같아서.
어디 업체에다가 연락을 하실 거예요? 뭘 보고?
제가 일단은 그 남자친구가 작년 이월 달에 차를 팔았어요.
네. 네.
아, 이번 연도.
네.
그래갖고 아, 여기 괜찮다 해가지고 여기다가 다시 연락을 해가지고 차를 가져가 달라고 했는데 일단 탁송으로 보내주고 전주인 거 성능 기록부가 있어서 그럼 이거 보내드리고 보내드리겠다 했더니 아, 그럼 보내달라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원래 좀 사고차였어요. 이게 전주인이 사고를 좀 많이 냈어가지고 보험 이력이 너무 많다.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를 알고 싶다 해가지고 전주인과 성, 그거 성능 기록지를 보여줬는데 아, 이 정도면은 교환 정도면 괜찮다.
응. 네.
삼천이십오만 원 받으면 될 것 같다. 해가지고 토요일 날 탁송을 올려드렸어요.
네. 네.
그 업체 이름이 뭐예요?
못 탔어요.
그래서 그 딜러한테 차를 보냈고.
네네. 근데 그 자기들이 그걸 검사를 성능 검사를 해봤는데 제가 보낸 거랑 안 맞다는 거예요. 이백만 원 강가를 해서 이천팔백에 팔래 아니면 다시 가져갈래 이러는 거예요.
네. 네.
하고 오늘 저녁에 돈을 보내드리려고 핸드폰 알람 보니까 그게 떠 있는 거예요. 제가 아까 보내드린 그 자동차 보호 보행자 보호 시스템. 뭐지? 이게 알람이 그냥 오는 게 아닌 거 저도 아니까 일단 거기다가 전화를 드렸어요. 그래서 거의 삼 일이란 시간을 거기에 있었던 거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어, 제가 갖고 있어서 그게 맞으면은 거기다가 뭐라고 안 하는데 그런 것도 한 번도 뜬 적이 없고 갑자기 왜 뜬 건지 모르겠는데 뭐 하셨냐고 물어봤어요.
음.
제가 전화를 해가지고 저기들은 뭐 한 거 없다 그냥 주차만 시켜놨다 이렇게 말을 하시는데 제가 솔직히 그걸 믿지를 못해요.
네. 네. 네.
괜찮다 그런 거 또 된다 그런 거 가끔씩 뜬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저는 어이가 없는 거고.
제 생각에는 그냥 차 받으면 끝날 것 같은데.
아 근데 차를 받고 싶은데 계좌번호도 안 알려주고 차를 돌려받고 싶으면은 계약금의 두 배를 주든가 내용증명 보낼 테니까 민사소송하자고.
왜요? 네.
제가 봤을 때는 그 이백만 원 감가하고 거래하면 끝나잖아요.
네. 어 아니요, 아니요. 저는 다른 그 광주에 친구가 있어서 거기에서 그냥 더 높게 쳐줄 테니 갖고 와라 해 가지고 그냥 거기다가 팔려고 그냥 가져간다 했어요.
네.
근데 여기서 내용이 분쟁이 된 게 지금 보행자 시스템 때문에 뭐 그거 물어 달라고 이거면서 싸운 거 아닌가요?
맞아요.
그냥 핸드폰에 뜬 거죠?
네. 제 핸드폰 알림에.
차에 문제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래 그래 갖고 제가 이 말도 했어요. "그냥 갖고 가서 아무 이상 없으면은 제가 그냥 타겠다.
네.
그냥 타겠는데 만약에 수리나 그런 견적이 이상한 게 나오면은"
네. 네.
그럼 본인이 해야죠.
음.
이거 사고차인데 이 사람들 그걸 부시거나 그러진 않죠.
일을 키우면서까지 그렇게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어쨌든 이천팔백이십오만 원에 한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천팔백 달래요.
일단 통화 한번 해 볼게요. 왜냐면 양쪽의 얘기를 들어봐야 돼서.
아 네네네.
네.
네.
근데 이게 제가 아 자꾸 뭐 대표님한테는 말도 안 되는 걸로 자꾸 전화하는데 요쪽 분은 자기 주장만 해서 좀 확인을 해서 중간에서 한번 제가 좀 판단을 하려고.
아이 별거 아니에요. 이거 그냥 제가 삼백만 원 계약금 들고 탁송 받았어요.
네.
무사고라고 해 가지고.
음 네. 네.
예 근데 앞산박 떴던데요.
앞산박 떴어요.
그러니까 이 예 이분 예예.
그래서 제가 그냥 돌려보내고 탁송비 창원에서 와 온 거랑 성능비에서 이십만 원 주고 그냥 가져가세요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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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십만 원 주시면 되고 끝나기로 했어요.
네.
근데 차가 지금 광택집에 맡겨 놨었어요.
네.
갑자기 차 고장 코드가 자기 핸드폰에 연동돼 가지고 떴대요 갑자기.
네.
그러더니 이걸 센터 가서 수리해 가지고 수리비를 청구하겠다는 거예요 저한테요.
근데 저거는 제가 이제 생각을 했는데 이게 보면 앞산박이잖아요.
원래 삼천 주기로 하고 없었던 이백만
예. 앞산박 떴으니까
예.
빼주세요 한 거예요.
네.
그리고 이천팔백오십까지 드리겠다.
아 네네.
근데 이천구백 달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이천구백도 조금 어려워요. 그냥 가져가시고 그냥 서로 안 사고 안 판 셈 치면 되지 않을까요?
네. 네. 네.
우리는 이, 이 상태로 끝난 거예요. 수리비를 청구하겠다고 하니까 저한테. 뭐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양쪽의 말을 이건 들어봐야 된다. 아 그러실 분이 아닌데." 그랬더니 뭐 내용증명 보낸다고 뭐 위약금 내라 그랬다고.
아 왜 아까 내용 증명 얘기는요. 그걸로 한 시간 동안 저한테 고름을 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화가 나서 그러신 것 같아요.
청구한다고. 아니 사장님 그러시면 저도 그냥 내용 증명해서 법적으로 다투죠 했지만은 삼백이십만 주면은 저 차 보내요 그냥.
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습
근데 또 아까 이렇게 문자 보냈는지 뭐라, 뭐라고 했냐면 삼백 그냥 줄 테니까 차 보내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십을 안 주겠다는 거죠.
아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랬습니다. 뭐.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예.
<laughs> 네.
밤늦게 고생 많으시네요.
네. 아 네.
예.
어, 제가요. 아, 양쪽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네.
이게 제가 왜 이분이 그러실 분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냐면 이분이 대표자예요. 통화를 한 적이 있어요, 제가. 뭐 이런 거 말고 다른 걸로 한번 통화를 한 적이 있는데 알잖아요, 대충.
네네.
제가 봤을 때는요. 본인이 좀 잘못된 것 같고. <laughs> 네, 삼백이십만 원 그 탁송비 들어간 것만 달라고 얘기하는 것 같던데.
저한테요?
삼백에 뭐 보내세요라고 문자 보내신 거 없으세요?
그건 계약금. 그건 어차피 탁송이랑 그런 거는 보내드릴 생각이었고
뭐 문자 뭐라고 보내셨어요? 정확하게 토시 하나 안 틀리게 증거가 남아있잖아요.
계약금 삼백만 원 드릴게요. 계좌 보내주세요.
삼백이십 한 번에 보내면 끝나는 거고 그냥 차 받으시면 됩니다.
근데 저한테 계속
그거는 이제 본인이 그 뭐 경고등 뜬 거 수리하고 뭐 수리비 청구한다고 뭐 이 얘기를 계속 하셨다는데, 그러니까 여기서도 기가 차죠. <laughs> 제가 이제 객관적으로 해야 되잖아요.
네네. 네.
웬만하면 이제 제보하시는 분들 편에 서서 많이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제가 다 확인을 했어요. 본인이 보낸 성능지가 허위 성능이에요.
왜요?
그렇게 안 떠요. 더, 더 사고 훨씬 많아요, 진짜로.
그러면 저한테 차 판 사람이 저한테 이걸 가 다는 거예요?
그건 거기 가서, 거기 가서 따지시고요. 그거는 차 판 사람한테 얘기해야 되고, 제가 성능지를 받았는데 본인 이제 보낸 건 본네트 교환 하나 트렁크 판금 하나잖아요. 이 양핸들까지 다 나갔어요. 서포트랑. 그럼 삼박자라고 하는데 맨 처음에 이천팔백오십까지 준다고 했다면서요.
아니 저한테 이천팔백 준다고 하셨었어요.
아.
뭐 여기 사장님은 그래요. 근데 여기서 이천구백을 맞춰달라고 했다면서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맞아요. 아니요. 그것만 얘기 좀 해주세요.
제가 맞춰 달란 말을 안 했어요.
야 저희 쌀 네.
그러면 저한테 그냥 이렇게 된 서로 얼굴 붉히지 말고 이천구백까지 해드릴 테니까 파세요라고 했어요.
예. 네.
그래 갖고 그냥 저는 안 한다 했고.
아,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삼백이십 보내고 차 받으시면 됩니다.
그런데도 혹시 연락이 없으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분도 지금 이제 전화 주신 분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네네.
저도 알잖아요. 객관적으로 보면. 진짜 삼박자가 나갔어요. 그러니까 추가 사고가 진짜 떴어요.
아 근데 저는 구라친 게 없어요. 네네.
본인이 이제 구라를 치려고 한 게 아니라 그 성능지가 어찌 됐건 간에 가라예요. 예, 여기 성능은 진실인 거고, 그러니까 본인이 그거는 사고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해서 그 견적이 안 나왔을 거고, 예, 이분도 양보한다고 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그냥 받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아 진짜 죄송한데요. 한 한 개만 더 여쭤보실 수 여쭤봐도 되나요?
네.
네네.
구라로 그 사람이 저한테 이렇게 보냈다고 했었잖아요.
이거 언제 사신 건데요, 차를요?
일 년 이 개월 지났
그분한테 가서 얘기를 하셔야 돼요.
아 그러면 이게 아직도 효력이 있나요? 이렇게 시간이 지나도?
그거는 법적 대응하셔야 돼요.
효력이 아 네. 아 감 죄송해요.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대표님, 제가 봤을 때는 아, 참.
아, 별거 아니에요. 그냥 삼백 주고 그냥 탁송비 이십만 원만 주면 끝.
예예예예. 이제
탁송비 주라고 얘기했고요.
일을.
뭐 강제 또 더 준다 했대요. 근데 대표님 뭐 이천구백 맞춰주신다고도 얘기했었는데 싫다고 한 거라면서요.
그냥 여기까지 왔으니까.
네. 예예.
예, 예. 근데 뭐 제가 얼마에 걸어놓은지도 받고 했는데 그러면
삼천오십 걸어놨어요.
그냥 진짜 예.
이천구백 사서 삼천오십 걸어놨으면 활송비 내시고 뭐 내시고 성능비하고 광택비하고 뭐하고 하면 뭐 삼천짜리 사서 진짜 오십만 원 버시는 건데 제가 얘기했어요. 삼백이십 보내주고 차 받으시고 제가 봤을 때 내려가면 그 가격 절대 안 나와요. 일 년 이 개월 전에 산 데서 서-, 갈아 성능 맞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이러다가 또 그것도 해결해 달라고 할 것 같아서 아 그냥 저도 이제 끊었거든요.
맞아요.
아, 하여튼 고생 많으셨고요. 이거 제가 알겠습니다. 고생하십니다.
네, 고생하세요.
네. 네.
자, 여러분들 인터넷에 비교하실 때는 인터넷 비교원, 인터넷 바꾸실 때는 인터넷 비교원, 최대 백만 원 이상의 혜택까지 휴대폰, 정수기, 인터넷까지 교체를 하신다면 백만 원 이상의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고, 돈이 필요 없다 그러면 삼성 오십오 인치 티비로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아, 돈이 필요해. 소액이 필요한 것 같아. 요즘에 비트코인 많이 오르잖아요. 나 코인 조금 하고 싶어. 그러면 인터넷 다 됐는지 확인을 하셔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휴대폰을 교환을 하시는 거 아니면 집에 정수기가 만료됐다면 정수기를 교체하셔서 그 돈으로 재미삼아 비트코인을 하십시오. 그리고 그 코인을 해서 돈을 많이 버시면 중고차 사러 안녕첫차로 오시면 됩니다. 인터넷 바꾸실 때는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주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혜택, 허위 매물 없는 인터넷 비교원 최고입니다. 그냥 최고야! 바꾸세요!